이공이공 사월 십오일 JOB 보고드립니다. 아이고, 오늘 네 시, 다섯 시쯤에 잤다가 아홉 시 오십 분에 깼고요. 걷기 한 시간 했고요. 고칠 점은 어, 이렇게 <laughs> 공부를 하지 않았다고 적으려 했는데 오, 오, 우를 적은 거야. 운동을 뭐 적으려고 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와에 <laughs> 공부를 하지 않았다. 제가 지금 정신이 없죠? 대회 준비를 했다. 대회 영상을 만들었다. 뭐 이렇게 적으려 했는데 지금 정신이 없어요. 그리고 잘한 점은 뭐 늦게라도 운동을 한 거, 이건 잘한 것 같고요. 그리고 한 줄 일기는 해야 할 것을 미루지 말자. 아, 이거는 진짜, 예. 대회도 지금 이거를 미루면 안 됐는데 계속 밀려서 이틀인가 삼 일 만에 빠듯하게 했으니까 이번부터는 미리미리 해가지고 하는 걸로 하고, 일단은 공부를 하지 않은 거. 그래서 내일은 이제 공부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합시다. 아, 원래 이거는 공부하는 <laughs> 게 핵심인데 공부를 며칠째 안 하고 있네. 보고 끝!